또 체력이 후달리면 안 되죠. 힘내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어, 저녁에 어, 그 이제 새벽에 이게 수면제 효과가 있어요. 편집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제 저는 이제 제 방송을 잘 안 보는데 이 편집하다 보면 제 방송을 보잖아요. 근데 제 목소리 들으면 졸려요. 수면용으로 딱 좋아 우리 방송. 예, 인드라 방송은요. 아니 인드라 목소리 들으면 인드라도 졸려요. <laughs> 아주 앉은 채로 편집하다가 자는 경우가 많아요. 한 고비가 네 시야, 네 시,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그때가 자면 한 여덟 시에 깨어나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 편집한다고 비몽사몽간에 하다 보니까 예, 제목도 이상하고 순서도 틀리고 막 그렇습니다. 아, 지난 방송 때는 아, 이게 예, 업로드도 힘들었어요. 예. 자, 다크서클님 어서 오세요. 아, 예, 이제 <laughs> 아, 아니 지난번에 아, 부정선거, 어, 그, 예, 패션, 거울업 패션, 예, 부정선거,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지키겠습니다. 뭐 이랬더니, 아니, 아침 새벽에 이렇게 졸다가 깼거든요. 문자를 딱 봤더니 지인이 왔어. 지인이 제 패션을 모르는데, 예, 예, 제가, 예, 사랑하는, 아니, 그 나타샤 아니에요. 어쨌든, 예, 지인께서 겨울옷 꼴 보기 싫다. 바꿔라. 여섯 시간만. 평상시에 말 쭉 입고 다녔는데, 날씨 더울 때도 쭉 입고 다녀서 별말 없으시다가, 예, 갑자기, 예? 겨울옷 패션 고수하겠습니다. 인드라 방송을 보시는 것도 아니거든요, 지인이. 근데 갑자기 아침 여섯 시에, 여덟 시경에 옷 좀 바꿔라. 또 바꿨잖아. <laughs> 이런 것도, 예, 옛날 그냥 자이파시오 인간 쓰레기였을 때는, 예, 별 쓰레기, 별 같지도 않은 소신 지키겠다고. <laughs> 그래도 겨울은 가겠습니다. 이런 걸로 말씀했을 텐데, 예. 지인은 왜 저를, 제 마음을 못, 못 알아주십니까? 뭐 이러면서 싸웠을 텐데, 예, 바꿨습니다. <laughs> 예. 바꾸는 게, 아, 마침 또 아침에 이제 출근한데 자동차 온도가 이십육 도야. 예. 겨울옷 입고 나왔으면 그냥 찜통 속에서 큰일 날 뻔했죠. <laughs> 자, 예. 가쿠토님 세 시간 방송 제 방송보다 총 여섯 번 잔 적이 있어요. 아, 제 방, 제 목소리가 굉장히 졸린 목소리더라고요. 어, 저, 어, 제 방송 보면서 졸려요. 예. 그러니까 누워서 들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잠들던데. 아니, 나타샤는 제 방송을 안 듣고, 예, 수면용으로 그 왜 최면, 최면술사 있자, 최면. 한국에 최면하면, 예, 인드라 소개했던 그 최면. 그 사람한테 최면은 안 걸리는데 그 사람 목소리를 들으면 잠이 잘 온대요. 제 목소리는 잠이 안 온대, 절대로. 예, 항상 그 방송 틀고 자요. 아, 그 최면 우리 나타샤가 조회수 엄청 올려줬어요. 매일같이 듣거든. 예.
수면용으로 딱 좋다고 합니다. <laughs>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대충 들어오셨으니까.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신, 제목은 여전히 같죠. 신제국 친미반공, 신냉전 반미반공. 아베빠가, 아베빠, 자오이 파쇼가 바이든 윤석열을 두려워하는 이유. 웨비나, 김상교 아베빠 증후군 부정선거, 이런 제목입니다. 우선 이제 어, 항상 반쪽 해방투쟁과 어, 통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재능기부로 포부를 이루시는 인드라님께 감사드려요. 예, 건강, 오미자차. 예, 그냥 감기는 비타민C 먹은 다음에는 한 번도 감기 걸린 적이 없어요. 감기 기운이 있다 싶으면 비타민C 두 알, 조금 좀 더 한다면 네 알. 그러면은 감기약 한 번 안 먹었어요. 원래 이렇게 담배를 끊었다가 다시 담배를 폈을 때, 예, 감기가 환절기마다 감기가 걸렸어요. 아, 비타민C가 예, 특효약이에요. 호흡기 질환에는. 예, 비타민C 적극 추천드립니다. 예. 엑스엑스 은단. 예, 하여튼간에 매일같이 하나를 먹고, 예, 감기 기운이 있다 싶으면 한 두 알, 좀 아니면 네 알 그렇게 먹으면 어, 다음날 자고 일어나면은 감기 기운이 사라지더라고요. 자, 하나.